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기아 올 뉴 카니발 구인승 가솔린 노블레스입니다. 차량은 이천십오 년 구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십육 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팔만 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보시면 루프 캐리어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본넷 살펴보시면 본넷 쪽 컨디션 좋습니다. 이어서 범퍼 볼게요. 전방 센서 있고 전방 카메라 있습니다. 측면으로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양호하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사 점 육팔 밀리미터 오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컨디션 괜찮고 측면 카메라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 있고요. 오토 슬라이드 살펴보겠습니다. 작동 아주 잘 되고 있고요. 쭉 보시면서 도어 쪽도 봐주시면 컨디션 괜찮습니다. 뒤쪽 휠 컨디션 좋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삼 점 팔이 밀리미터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테일 램프 보시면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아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구인승이고요. 현재 사 열 시트 접혀 있고 보시는 것처럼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이고요. 림 끝쪽에 살짝 생활기스 있었던 것 같네요. 이어서 도어 보겠습니다. 사이드 스텝 있고 오토 슬라이드 있습니다. 작동 잘 되고요. 네, 버튼 눌러주시면 닫는 것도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사이드 미러 볼게요. 안쪽에 후측방 있고 바깥쪽 컨디션 좋고 측면 카메라 있습니다. 보조석 앞쪽 휠입니다. 컨디션 괜찮고요. 제 실내 옵션들 보러 이동할게요. 시트 보겠습니다. 화사한 컬러 들어가 있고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습니다. 도어 쪽에 봐주시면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 액티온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커튼도 설치해 두셨네요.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팔만 천칠백오십삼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크루즈랑 블루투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왼편에는 차선 이탈 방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앞쪽 볼게요. 이씨엠 룸미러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유보 있습니다. 뒤쪽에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잘 들어오고요. 그리고 전방 카메라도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dual auto 에어컨 그리고 리어도 조절 가능하고요. 유에스비 aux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있고 핸들 열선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이 열 공간 아주 넓습니다. 먼저 봐주시면 walk-in 시트 있고 작동 잘 되고요. 아래쪽으로는 컵 홀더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 핸드폰 충전 이백이십 볼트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모니터 있어서 편리하게 이동 중에 영상 관람도 가능하고요. 뒷좌석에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쪽에 봐주시면 커튼 있어서 자외선 차단이 좋겠고요. 시트도 쭉 살펴보시면 동일하게 화사한 컬러 들어가 있고 바닥에 코일 매트 깔려 있습니다. 리모컨 보유하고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봐주시면 공간 아주 넉넉하고요. 커튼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이동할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냉각수 적정량 있습니다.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 이동할게요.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컨디션 쭉 보시면서 성능 점검 기록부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앞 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이 차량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기아 올뉴 카니발 구인승 가솔린 노블레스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